아파트 경비 노동자의 초단기 계약과 간접 고용으로 인한 고용 불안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 평택시의 한 아파트에서 경비 노동자들이 갑작스럽게 해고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고용 승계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던 노동자들은 이유조차 듣지 못한 채 계약이 종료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7월 1일 평택시 용이동에 위치한 비전푸르지오 아파트 앞 민주노총, 민주일반연맹, 평택 안성지역 노동조합이 경비 노동자 부당해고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김기홍 민주일반연맹 위원장을 비롯해 박정호 민주노총 평택 안성지부 의장, 공인노무사 박정준 운영위원, 유강은 평택 안성 경비 노동자지회 지회장 등 다양한 단체의 인사들이 참석해 연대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비누스 EAC 담당자에게 왜 고용승계가 거부되었는지 물어도 대답 없이 고용승계 거부라는 일방적 통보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경비용업업체의 입맛대로 해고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갑질이 아니고 무엇이라는 말입니까?
별도의 채용 공고 없이 5명의 경비 노동자를 대상으로 고용 승계를 위한 면접을 실시한 점, 면접 결과가 공정하고 투명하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할 때 고용승계 거절에 합리적 이유가 없다면 이는 부당해고와 마찬가지라는 것이 대법원의 판례다. 따라서 고용승계 기대권이 존재하는 노동자를 고용승계 거절에 합리적 이유도 제시하지 않고 고용승계를 하지 않았으므로 명백히 부당해고라고 강조했습니다.
관리사무소나 용역업체 같은 경우에 이제 고용승계 기대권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삼성 아파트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 고용승계 기대권은요, 고용승계에 대한 규정이 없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고용승계 기대권을 인정할 만한 그런 채용의 경위, 그리고 면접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누가 채용이 됐는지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을 합니다. 고용승계 기대권이 인정된다고 볼 수 있고요. 고용승계 기대권이 인정된다면은 이 해고 노동자를 고용승계 거부하기 위해서 합리적인 이유가 존재해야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용역업체와 관리사무소는 고용승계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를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도 제시하지 않고 있고요. 그렇다면 관리사무소와 용역업체는 우리 해고 노동자들을 고용승계를 거부한 데 있어서 특별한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서 거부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입맛대로 또는 노동조합 활동을 이유로 부당노동 행위로서 우리 해고 노동자에게 불이익한 취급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택 안성지역 노동조합은 이날 해고 사유 확인을 위해 연락을 해도 용역 경비업체는 답변이 없고 관리사무소장은 자신과 무관한 일이라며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라며 경비 용역업체나 관리사무소에서 노동자를 일회용품으로 취급하고 있다는 방증이라고 규탄했습니다.
3개월, 6개월, 9개월 근로계약으로 인해서 늘 고용 불안 속에 살고 있고 또한 업체가 변경됐을 때 잘려나갈지 모른다는 그런 일회용품 취급받는 그런 현실, 이런 현실을 우리가 바꾸기 위해서라도 입주자들께서는 관리규약 개정을 통해서 얼마든지 이 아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청소노동자, 또 관리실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 또 경비 노동자들 고용승계 조항 집어넣기만 하면 얼마든지 이런 고용 불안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것도 우리 입주민들께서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택시사신문의 취재에 따르면 관리사무소와 새로 선정된 용역업체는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기자회견은 참가자 대표가 관리사무소에 항의 서한을 전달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날 고용노동부 평택지청 관계자도 현장에 참석해 노동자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해당 노조에는 지난 2022년 조직된 평택 안성 아파트 경비 노동자 지회가 소속되어 있으며 현재까지 공동주택의 노동자 권익을 위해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디어평택 차영수입니다.